안녕하세요. 어, 케이지 에듀원 희소고시학원에서 전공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노송이라 합니다. 어, 제가 항상 고민하는 거는 음, 사람입니다. 어, 사람. 사실 이제 시험을 어, 주관하고 출제하는 분들이 사람이시죠. 어, 우리는 성문화되어 있는 책을 가지고 공부하지만 어, 저는 항상 그 사람을 쫓습니다. 올해는 음, 어떤 출제자가 들어가실지, 또 어떤 출제자가 들어가셔서 어떤 교육 컨텐츠를 선택하실지 어, 저는 항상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또 그런 전문적인 교육 컨텐츠를 잘 개발해 드려야 또 우리 선생님들께서 또 편하게 시험을 보실 수도 있고, 또 제가 잘해야 우리 선생님들께서 또 합격을 더 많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 열심히 연구 중입니다. <laughs> 예, 어, 저는 어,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요. 어, 저는 한 번도 제 스스로가 호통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 수업 시간에 <laughs> 저도 모르게 어떤 우리 선생님들께 감정이입을 많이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직원분께서 그걸 모니터링 해주시는 과정에서 좀 호통이라는 어, 하나의 어떤 에, 아이콘을 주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호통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생각했을 때 부정적인 좀 인식이 있습니다. 뭐 강압, 체벌, 예, 이런 좀 약간 부정적인 잔소리, 이런 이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좋을 호에 통할 통, 예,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제게 있어서 이 호통이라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첫 번째는 제 스스로에게 호통입니다. 어, 제가 항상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스스로가 좀 안일해지거나 어, 좀 힘들어지거나 또 어떨 때 보면 나태해지거나 이럴 때가 있을 때는 어, 스스로가 좀 무섭고 아주 전문적인 감독관을 하나를 이제 제가 상정을 해요. 그래서 객관적인 자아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자아가 어, 저를 내려다보는 거죠. 어, 네가 지금 왜 이렇게 나태해졌니? 너 지금 왜 이러고 있니? 이렇게 좀 뭔가 어, 스스로를 감독하고 스스로를 어, 경각심을 불러주는 이런 제삼의 존재를 <laughs> 하나를 만들어 놓고 스스로에게 호통을 하고요. 어, 두 번째 호통은 우리 선생님들과의 호통입니다. 어, 이때는 굳이 말한다면 소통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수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또 이 일 년이라는 수험 기간이 굉장히 힘들고 어, 어떻게 보면은 우울함이 또 밀려옵니다. 이럴 때일수록 뭔가 저는 우리 선생님께서 그 과정을 극복하시고 좀 어떤 결정적 시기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우리 선생님들과 항상 이제 감정이입을 하고 그 안에서 열심히 우리 선생님과 같이 열심히 해보려고 항상 우리 선생님께 에너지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호통이라는 아이콘을 지금으로서는 아주 만족합니다. 아, 예, 합격생이요. 예, 합격생 많이 어, 배출하죠. <laughs> 어, 강사로서 가장 큰 책무가 바로 우리 선생님들을 합격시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항상 고민하는 것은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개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양한 개성에 맞게끔 공부 방법도 선택하셔야 되고 공부 루트도 선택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선생님들께서 자기 스스로 자기 개성에 맞는 공부를 선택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선생님들과 소통 경로를 많이 다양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뭐 지금 공식 카페도 있고 카카오톡도 있고 또 제가 어 유튜브 활동도 합니다. 어, 쌤바라기라는 채널에서 유튜브 활동도 하고요. 또 매주 우리 선생님들과 항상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과 상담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럼 왜 이런 소통 경로를 만들어 놨나? 그 소통 경로를 통해서 저는 우리 선생님들을 알아갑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공부 방법을 선택하시는구나. 이런 공부 목표를 갖고 계시는데 이런 공부 루트를 에, 고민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에, 고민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그 목표에 맞는 최적의 에, 공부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선생님들께 가장 합격과 직결될 수 있는 공부 루트가 다양하겠죠. 그 다양한 공부 루트를 찾기 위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 보니까 또 개별에 맞는 공부 방법이 선택이 되면 아무래도 결과도 함께 나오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 교원 양성 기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교원 자격증을 배출하고 교원 양성 기관들이 있는데, 어, 많은 학회에서나 학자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일원화된 교육 과정이 좀 부재합니다. 학문의 다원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어, 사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다원성을 추구하기보다는 하나의 교육 지향, 그리고 그 교육 컨텐츠를 왜 다뤄야 되는가, 그리고 그 교육, 그 교육 컨텐츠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이런 이제 문제 해결 과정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어 제가 뭐 획일적인 교육 과정을 강조하는 건 아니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교육 컨텐츠나 교육적 지향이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대부분 좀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은 꼭 시험을 에, 보았을 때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어떤 교육 컨텐츠나 교육의 어떤 방법, 경로 등이 좀 어떤 부분에서 좀 탐색을 해서 그걸 취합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제가 좀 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에서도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결과도 같이 따라와 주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어, <laughs> 어, 물어보나 마난 질문 아닌가요? 어, 강사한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쁠 때가 언젠가? 딱 한순간 아니겠습니까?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제 합격의 기쁨을 누리실 때, 합격 소식을 전해주셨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하죠. 어, 기쁘다기보다는 행복합니다. 어, 사실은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면은 음, 정말 공부를 하기가 너무 힘든 환경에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역경인 분들도 계시고, 또 공부가 수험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가 좋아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 결과를 얻어야 되는 수험, 수험 준비 과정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과정에서 어, 힘들어하시고 어, 또 우울증에 오시기도 하는 어, 여러 가지 좀 어, 부정적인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게 됩니다. 그럼 저도 사실은 강사이고 인간이다 보니까 감정이입이 돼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항상 이제 감정이입하고 어떻게 하면 저분들이 저기서 해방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분들이 저러한 어, 상황을 극복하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항상 수험 과정에서 어, 같이 아파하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은 그걸 수험 과정에서는 해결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면 그걸로 어, 뭔가 모든 보람과 어, 행복을 누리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 선생님께 이제 응원을 하는데, 합격이라는 결과물은 그 선생님들과 함께 유일하게 정말 다 던져버리고 어, 정말 행복한 시간을 유일하게 같이 공유하고 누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순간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그런 순간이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선생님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합격이라는 것은 내가 해내는 것이다. 어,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열정이 없이 합격이 이루어지지는 않겠지요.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임하셨으면 분명히 합격을 해야 된다. 이게 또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열정과 노력을 가지고 저에게 오신다면 저는 합격의 키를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힘내십시오!